최근 중국에서 한반도 전쟁 시나리오가 확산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중국의 저명한 군사 전문가가 대만을 차지하기 위해선 한반도 전선부터 제압해야 한다는 충격적인 주장을 펼친 것이 중국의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는 것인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면 4개 전쟁이 동시에 발발한다. 군사 전문지의 편집장이자 20년 이상 국방교육 분야에서 종사해왔다고 밝힌 중국의 군사 전문가가 올린 글의 제목입니다. 해당 글에서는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게 될 경우 중국은 4개 전선에서 동시에 전쟁을 치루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상당히 그럴듯한 내용을 담고 있어 중국 SNS에서 빠르게 퍼져나갔으며 대만 언론에서도 연일 보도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자면 우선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을 때 펼쳐질 첫 번째 전선은 당연히 대만 해협입니다. 4개 전선 중 중국이 가장 우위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전선으로 중국이 최근 상륙 전력을 대폭 강화하였으며 공군과 해군 모두 대만에 비해 압도적인 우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부담이 없는 전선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나머지 3개의 전선인데요. 두 번째 거론한 전선이 바로 한반도였습니다. 군사 전문가는 중국이 대만 공격에 나서면 한반도에서도 북한과 한국의 충돌이 벌어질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중국이 개입할 수 없는 틈을 타 한국이나 북한이 70년째 미뤄오고 있는 분단 문제를 해결하려 나설 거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전장은 남중국해입니다. 중국 해군은 현재 남중국해의 스프래틀리 군도를 둘러싸고 대만과 아세안 국가들과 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중국은 영해권을 주장하기 위해 스프래틀리 군도에 인공섬을 만들어 군사기지를 배치 중인데요. 중군사 전문가는 만약 양안전쟁이 벌어지게 될 경우 중국 해군의 신경이 대만으로 쏠린 틈을 타 아세안 국가들이 섬들을 점령하기 위해 행동에 나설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최근 미국에서 남중국해에 항모전단을 배치하고 중국 해군과 대치하고 있어 이곳에서 미 항모전단을 막아내지 못하면 대만에 상륙하더라도 말짱 도루묵이 될 수 있기에 격전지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전선은 바로 인도와 중국의 국경지대입니다. 1962년 중인전쟁 이래로 지난 수십 년 동안 인도와 중국은 국경을 사이에 두고 대립하며 산발적으로 무력 충돌을 빚어오고 있는데요. 인도에서 도입한 K9 자주포가 중국군을 향해 불을 뿜기도 했었죠. 지난 2022년에도 국경을 둘러싸고 무력 충돌을 벌였었기에 양안전쟁이 일어나면 인도 역시 중국 국경을 넘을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인구로는 이미 중국을 추월하고 군사력 부분에서도 중국을 따라잡을 기세로 군대를 강화하고 있는 인도이기에 중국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위협입니다. 이처럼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경우 거의 사방에서 밀려오는 적들과 싸워야 한다는 이 충격적인 내용의 글은 어째서인지 검열도 되지 않고 중국 인터넷에서 빠르게 확산되며 토론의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이 4개의 전선 중 가장 중요한 전장이 될 것이라고 판단한 곳은 다름 아닌 한반도 전선이었습니다.
이미 한국과 북한의 군사력 차이는 북한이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벌어졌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만약 한국이 북한을 그대로 밀어버린다면 중국은 한국과 주한미군과 국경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중국 수도 베이징이 우리 군과 주한미군의 사정권에 들어오게 되고 중국은 대만을 먹어도 절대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말할 수 없게 되죠. 때문에 중국 군사 전문가는 6.25 전쟁 때와 마찬가지로 중국 최대 육군 전력인 북부전구가 그대로 북한군에 합류해 한국군과 충돌하게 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물론 대만에서 전쟁이 벌어진다고 해서 한반도까지 전쟁을 벌일 거라는 건 중국 군사 전문가의 억측일 뿐이지만 이러한 주장이 중국 정부의 아무런 검열을 받지 않고 확산되고 있는 걸로 보아 중국 군부의 생각도 크게 다르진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중국이 이 시나리오를 현실로 옮기는 순간 그날이 중국의 마지막 날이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중국군이 대만에서 상륙작전을 벌이며 바다에서 세계 최강의 미 함대를 상대하는 걸로도 모자라 육군 전력만큼은 세계 3에서 4위권 수준인 대한민국 육군이 한반도를 밀고 올라오는 것까지 막아내야 한다는 것은 시뮬레이션을 몇백 번 돌려보아도 승산이 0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중국 군사 전문가들도 잘 알고 있기에 중국이 대만을 점령하기 위해선 어떻게든 한국이 전쟁에 참전하는 것을 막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전쟁 시나리오가 나올 정도로 양안전쟁은 점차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계 각계 전문가들도 중국의 대만 침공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경고하고 있는데요. 국제 정세에 가장 민감한 사업가들도 대만이 위험하다 말하며 자본을 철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설적인 투자자이자 세계에서 5번째 부자인 워렌 버핏이 지난 4월 41억 달러에 달하는 TSMC의 지분을 모두 처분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지난 몇 달간 TSMC의 주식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TSMC에서 손을 뗀 것인데요. 현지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워렌 버핏은 양안 전쟁이 3년 후가 아니라 직전까지 임박했다고 판단하고 TSMC 주식을 처분한 것이라고 합니다. 대만을 가라앉는 배라고 판단한 것이죠. 워렌 버핏뿐만 아니라 미국 행정부에서도 대만 전쟁이 코앞으로 다가왔다고 확신하고 있는 듯한데요. 지난 12일 미국에서 아프가니스탄과 우크라이나 때와 마찬가지로 대만에 있는 미국 시민들을 대피시킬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사실이 유출되었습니다. 미국의 언론 더 메신저는 3명의 소식통을 통해 미국 정부가 지난 반년 동안 대만에 거주하는 미국 시민을 위한 대피 계획을 준비하고 있었으며 최근 두 달 사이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마저 대만에서 철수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문이 퍼지게 되면 대만 경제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에 계획 과정 전체가 비밀로 진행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현재 대만에는 8만 명 이상의 미국인이 거주하고 있으며 미국 관리들은 몇 년 이내로 중국의 침공이 일어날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틴 마이너스 미 국방부 대변인은 중국 침공 시 미국인 철수 계획을 수립하고 있느냐는 질문에 대해 직접적인 답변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대만이 중국의 손에 넘어가게 지켜보지는 않겠지만 그렇다고 대만이 중국의 침공을 상대로 버텨낼 능력이나 의지가 있다고 보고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심지어 일부에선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 극단적인 조치를 취할 준비까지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 의회에서 대만이 중국의 손에 떨어질 사태를 대비해 세계 최대의 반도체 공장이 중국의 손에 넘어가지 않도록 TSMC를 폭파해야 한다는 충격적인 주장이 제기되었는데요. 지난 5월 글로벌 컨퍼런스에 참석한 미 하원의원 세스 몰트는 만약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면 미국은 TSMC를 날려버릴 수 있다는 입장을 명확히 해야 한다고 발언해 대만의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TSMC를 폭파해야 한다는 주장이 미국에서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는데요. 지난해 미 육군대학 계간지 페러미터스에 세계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인 TSMC를 초토화시키겠다는 점을 중국이 믿도록 만든다면 중국이 섣불리 군사적인 행동에 나설 수 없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논문이 게재되기도 했었습니다. 미리 대만 반도체 산업을 날려버려 중국이 대만을 점령하더라도 얻을 게 아무것도 없게 하겠다는 것이죠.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로버트 오브라이언 역시 미국은 절대로 TSMC의 공장들이 중국의 손에 떨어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라며 미국은 반드시 TSMC가 중국의 손에 들어가는 걸 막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강력한 반도체 규제를 통해 중국 반도체 산업의 씨를 말리려 하고 있는 미국이지만 TSMC가 중국의 손에 넘어가게 된다면 첨단 반도체 설비와 기술들도 중국의 손에 넘어가면서 중국이 단숨에 세계적인 반도체 강국으로 치고 올라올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미국은 물론 한국에서도 절대 반길 수 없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처럼 중국의 대만 침공 가능성이 거론되는 상황에서 대만에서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벌어지며 대만에 대한 신뢰도가 또 한 번 추락했다고 하는데요. 지난 9일 대만의 차이잉원 총통이 대만 가오슝에 위치한 공군기지를 시찰하던 중 공군 장교들을 격려하기 위해 무선 교신을 시도했는데요.
到2 上尉到少校阶级。
Delta 是总统。
보신 것처럼 차이 총통은 대만 군용 회선을 통해 송신했는데 답변은 중국군에서 날아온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돌발 상황에 당황한 차이 총통은 어색한 표정을 지은 채 굳어 있었고 옆에 있던 장교가 다급히 중국군과 연결된 무전을 끊어버렸죠. 이 황당한 장면은 현지 언론을 통해 고스란히 보도되었고 중국 SNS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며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대만 공군기지에서 무선통신을 시도했는데 중국군이 답하는 모습에 중국군이 대만군의 통신망을 해킹한 게 아니냐는 논란이 일었는데요. 대만군에서는 당시 상황에 대해 다른 채널에서 수신되고 있었던 중국군의 경고교신이 하필이면 차이 총통이 통신을 시도한 순간 무전에 답하는 것처럼 흘러나왔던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절묘한 우연에 이번 사건을 중국군에서 의도적으로 연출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몇몇 대만 안보 전문가들은 정확한 타이밍에 중국군의 교신이 흘러나올 수 있을 정도로 중국의 대만의 정보가 유출되고 있는 것이라며 당국은 이번 사건을 심각하게 돌아봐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로는 중국은 물론 미국에서도 양안 전쟁의 승패는 대만에 달려있지 않다고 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경계하고 있는 부분은 미군과 함께 베이징까지 치고 올라올 수 있는 대한민국의 강력한 육군 전력이죠. 나라의 명운이 걸린 문제에도 주도적인 위치가 될 수 없는 대만을 보며 자주국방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오늘도 대한민국의 안보를 수호하기 위해 밤낮 없이 헌신하고 있는 국군 장병들께 감사를 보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